네, 윤석열 대통령이 순방을 마치고 오늘 아침 귀국했습니다. 이번 치열한 글로벌 외교 무대에서 윤 대통령이 남긴 것은 세 가지입니다. 굴욕적 외교, 그리고 균형적 실용 외교 폐기, 그리고 보복성 취재 제한. 첫 번째, 이 굴욕적 외교라는 것은 어, 한미일 북한 미사일 경보정보 공유에 합의를 한 바가 있었는데요. 아, 이것은 일본 수출 규제 문제에 대해서 일본으로부터 어떠한 사과도 받지 않고 사실상 지소미아의 부활 수순으로 접어든 것이기 때문에 어, 굴욕적 외교라 말할 수 있겠고요. 그리고 둘째로 말하는 균형적 실용 외교가 폐기됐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미국이 주도하는 인도태평양 전략을 발표했던 것을 지적하기 위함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보복성 취재 제한이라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마음에 들지 않는 엠비씨 기자들은 전용기에서 내리게 하고 또 친분 있는 기자들은 전용기에서 만인이 보고 있는 앞에서 특정인들만 따로 불러서 만나는 이 행위를 말합니다. 어, 이번 한미 한일 정상회담 자리에 취재진들은 접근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관련해서 질의응답 기회를 요구했지만 그것조차 이동 시간을 이유로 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라고 대통령실에선 밝혔습니다. 사적으로 한 시간 동안 친분 있는 기자들을 만날 시간은 있고 어, 이렇게 중요한 한미 한일 정상회담에 대해서는 어, 시간이 없어서 만날 수 없다라고 답했습니다. 그리고 대통령실에서는 이 한 시간가량 대화한 것에 대해서 평소 인연이 있었던 기자들을 만나 이동 중 편한 대화를 나눴을 뿐 취재와는 무관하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. 취재 에이비씨도 모르고 얘기한 겁니까? 취재가 곧 대화고 대화가 곧 취재 아닙니까? 부디 언론인 출신의 관계자가 아니길 바라는데요. 어, 그러므로 저는 어, 이렇게 두 명의 기자만 따로 부른 것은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작정하고 언론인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나한테 선택받고 싶으면 잘 보이라는 것이죠. 어, 언론을 watchdog으로 두는 게 아니라 lapdog으로 만들겠다는 저의를 드러낸 것이라고 봅니다. 어, 권력을 감시하는 야당은 검찰 수사로 두 손 두 발을 꽁꽁 묶고 그리고 또 감시해야 하는 언론은 이렇게 lapdog으로 만들겠다는 것인데요. 견제받지 않는 권력은 결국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. 이 사실을 윤석열 대통령은 직시하기 바랍니다.